스타틴 복용은 다음과 같은 경우에는 고려를 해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뭐냐면 가족성 고지혈증 같은 유전적인 질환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건 도저히 통제되지 않는 아주 고농도의 아니면 고비율의 LDL이 생긴다고 한다면 그건 억제를 해주는 게 맞다고 보기 때문에 유전적인 질환인 경우에는 그런 다른 질환이라고 하더라도 필요하다고 보고, 현재 죽상동맥경화증이 있는 경우 같은 경우에는 높은 LDL 자체가 하나의 산화된 LDL의 연료가 될 수가 있다는 생각 때문에 그렇다고 보고요. 보통 제가 이제 주변에 환자들 다 얘기하지 못하지만 아는 친한 사람이나 가족들한테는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너무 스타틴 그냥 쉽게 먹지 말고 그냥 중성지방을 HDL로 나눴을 때 2.5가 넘어가면 뭐 먹고 그렇지 않으면은 먹지 말아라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거든요. 저도 그러고 있고요, 사실은. 그래서 지금 이런 경우라든지 기타 다른 질병과의 연관성 때문에 내과 선생님이 강하게 권유하는 경우가 있어요. 사실은 어떤 하나의 수치나 이런 것만 봐서는 안 되고요. 우리 몸은 다 연결돼 있잖아요. 그리고 내과 선생님도 그걸 종합적으로 보시는 선생님들이기 때문에 내과 선생님이 강하게 권하는 이유는 있을 거예요, 분명히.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복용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